타고 낫놈입니다. 시옷이죠. 시옷, 낫놈. 송이산에 왔어요. 저번에 송이 한번 늦송이 나오는 걸 알고 새벽에 루어하고 한번 왔었고 오늘 두 번째 왔습니다. 그만 하려고 했는데 올해 송이가 좀 늦은 걸 알고 아무래도 올해 막산행 같아요. 송이 막산행. 그리고 한 열흘 뒤에 완전히 이삭죽기 송이 왜 값 퍼들어지고 마르고 뭐 이런 것도 있으면 몇 꼬다리 딸 수 있는 그런 막산, 그러니까 이삭죽기가 한 번 더 올 수 있고, 정식 송이 산행은 오늘이 아마 막산행이 될 것 같아요. 또 새로운 패키지를 또 이동하기 위해서. 자, 하여튼 뭐 서리버섯도 한두 번 해야 되고, 오늘 하여튼 송이에 전념해서 한 꼬다리를 따든 뭐 꽝을 치든 최선을 다해서 산행하겠습니다. 자, let's go! 좀 시기가 아깝네요. 좀 너덜너덜하네, 너덜너덜해. 앞부분은 많이 물렀어요. 아, 왠지 냄새를 많이 풍기더라, 여기. 이 정도면 이제 애들이 포자를 날려서 냄새를 많이 풍겨요. 아, 지금 많이 물렀어. 예. 무르면서 살짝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조금 마르고 있어요. 예. <laughs> 자, 상태가 뭐 그닥 아름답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 좋습니다. 자, 녹아내리는 송이로구나. 아, 평소에는 나오지 않는 곳이에요. 독송이처럼 올라왔어요. 이 건조할 때는 갈송이처럼 가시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게 또 워낙 양지 바른 곳이라서 아주 이쁘게 내밀었습니다. 자, 한번 캐보겠습니다. 오, 또 톡톡 나. 바로 이제 크지 않잖아요. 이게 갈송이처럼 또 길이다 보니까 다 젖어서 크게 뿌리를 못 내렸어요. 예, 그래도 뭐 향은 마음껏 뽐내네. 그래도 대단하네. 야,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평소에 잘 안 나오는 곳인데 얼굴 한번 보여줬습니다. 예전에 나왔겠죠, 그죠? 자, 퍼드레기로구나. 이제 하발치로 낮은 지역 쪽으로 송이가 이제 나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하부능선 쪽으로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근데 좀 역시 예상대로 하부능선에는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그렇지만 거의 끝물이에요, 송이가 이제는. 이제 남쪽 지방으로 다 갔어.
그래도 뭐 얼굴을 봤다는 게 또 상당히 고마운 거고, 한 개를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산에 오면 하나라도 보면 기분이 쫙 풀리잖아. 아, 많이 다녀서 지쳐서 소리가 안 나와요. 쫙 쫙 소리 질러야 되는데 소리가 안 나와. 힘이 빠져서. 자, 송이로구나. 캐보겠습니다. 요즘 송이들이 하나씩 뿌리가 짧아. 얘도 내가 봐서는 조금 좀 시간이 좀 이제 많이 경과된 거야. 갓은 안 폈지만 조금 도태가 시작되는 거야. 저 송이로구나. 음지에는 이 세수대야만한테 다 녹아내렸더라고. 양지에는 지금 딱 요 정도 나옵니다. 어이구. 자, 쏘! 오늘 송이 막산행을 했습니다. 송이가 이제 끝물이에요. 어떻게 하다가 뭐 퍼드레기 한두 꼬다리를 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위해서 장시간을 투자할 수 없습니다. 자, 새로운 패키지를 위하여 타고난 놈 let's go! 싸! 산에 완전히 뭐 참 그냥 곡식을 씨를 뿌리면 쑥쑥 잘 자라게 생겼어요. 바같이 생겼어. 아, 일단 내리막길인데 엄청나네, 엄청나. 이야, 멋있네, 멋있어. 개척산행 중에 상황버섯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두 개, 세 개, 네 개. 이 편상황은 이제 이 기간이 다 지나서 도태됐어요. 아, 이 편상황 상당히 큰 거였네. 자, 송이를 따고자 하는 산에 끝냈고, 이제는 내년을 위해서 송이산과 능이산을 개척산행을 합니다. 구광자리 파악에 나가는 거죠, 그죠? 제가 한 15년 전인가 아는 형님한테 어렴풋이 어디 어디 동네 갔는데 송이가 많더라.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 쇼쇼쇼 해가지고 갔는데 너무 힘들었다. 자기는 뱀이 싫어서 산에 안 간다 하더라고. 그 위치를 모르더라고요. 근데 그까지 그게 힌트가 다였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그 힌트를 더듬어서 와봤습니다. 이 산이 맞으면 맞고, 제가 파악한 제 지식으로는 여러 가지 자료를 봤는데 이 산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기 전에 그 산에 잎새에 오르니까 굽더더기가 이렇게 있네요. 이게 진짜 뭐 말라가지고 찌글찌글한데 송이산 잎새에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이 산이 아마 송이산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굽더더기를 봤을 때 그걸 딱 순간적으로 필이 와요. 아, 굽더더기 이거 며칠이나 빨리 왔어도 깔쌈했겠는데. 아, 여기서 막 굽더더기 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훌륭할 뻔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됐네, 그죠? 이거는 뭐 다음을 기약하면 되니까. 쏙 굽더덕이로구나. 구강을 찾아다니다가, 아니, 오른쪽에 뭐, 이 보세요, 이거. 이 소나무 주변이 흙이, 일단은 이게 송이 흙이잖아. 능이 흙은 까무룩해요. 까무룩하고 좀 약간 이렇게 검은색 계열이고, 이 송이 흙은 약간의 황토색 빛을 내거든요. 마사. 그래서 이건 송이 흙인데 이러고 딱 돌아서는데 역시나, 야, 이 보세요, 이거. 자, 눈을 속일 수 없죠. 올해 제가 이 산을 첫 산행을 한 산입니다. 아, 이 산은 보니까 능이 송이가 상당히 같이 막 겹쳐서 난 산 같아요. 하여튼 보기 좋습니다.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야, 이 산에 와서 처음 보는 송이인데 이런 데에서 나는 송이는 또 대가 실하겠죠, 그죠? 어우, 뭐. 벌거지도 한 마리 딱 같이 또 먹겠다고 덤비고 있네. 이게 뭐 대가 길다야. 자, 벌거지가 파먹고 있는 걸 제가 뺏었습니다. 미안해. 아, 이 자식 파먹는 거 봐. 야, 이 두 마리가 파먹네. 이놈들 이게 능이에도 있어요. 벌거지가. 능이도 같이 먹는 벌거지. 능이하고 송이를 같이 먹는 벌거지 뭐지, 얘들? 아, 자식들 사람하고 똑같은 놈들이네. 능이와 송이를 다 좋아하다니. 그 물이잖아요, 송이가 지금. 그래도 송이는 그래도 저를 반기죠. 자, 새로운 산에서 만난 새로운 송이로구나. 쩌! 결국은 송이를 또 보내. 야, 이 산 처음 와보는데 하여튼 이 산 능이가 엄청날 것 같아. 저 송이로구나. 저는 지도를 봐도 송이가 나는 데를 알아요. 그래서 아, 찾아보니까 아무래도 여기 같아. 그래서 와봤습니다. 아, 맞는 것 같아요. 송이는 한 꼬다리밖에 못 땄어. 하지만 여기 송이가 어디 많이 나고 어느 나무에 나는지 압니다. 오늘 송이 구강자리 개척 송했고, 또 능이도 한 꼬다리 조망을 땄어요. 그러니까 마른 거를 능이 나는 이제 빈죽 따라냈고, 또 능이가 또 많이 많이 나겠더라고. 그래서 하여튼 뭐 확실히 알아냈습니다. 아, 되게 진짜 저쪽 산중이 가다가 끝이 없네. 송이 구강. 내년을 위한 송이 개척 산행을 갔다가 혹시 제가 혹시 몰라서 지금 서리버섯 군락지를 가고 있습니다. 가서 뭐 다른 사람이 가져왔으면 그냥 제복이 거기까지라 생각하고, 안 가져왔으면 감사히 받아와야죠. 지금 가고 있어요. 자, let's go! 기다려라, 서리버섯! 보기 힘든, 요즘에 보기 힘든 노루궁뎅이야. 털이 아주 뽀송뽀송하잖아. 자, 노루궁뎅이 엉덩이를 흔들어. 서리버섯 군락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let's go! 쫙. 이야, 좋죠? 으싸싸, 으싸싸로. 서리버섯이로구나. 아, 이거 다 딸라 해도 뭐 시간이 꽤 걸리겠는데요? 저번에 그 능이 그 이삭죽기 겸 구광자리 팍 갔다가 딴 거는 제 매형이 서리버섯 땄으면 좀 줘봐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가져와세요 그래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를 아는 곳이니까 한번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 돼서 안 되고, 이제 제 방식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서리버섯을 먼저 이제 뽑아놓고 그 다음에 자르는 거예요. 서리버섯을 꽤 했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예. 올해 뭐 1년 먹을 양은 끄떡 없습니다. 하지만 원 없이 군락지 와서 잠깐 사이에 1년치 먹을 서리버섯 마무리했습니다. 서리버섯!